안녕하세요. 차원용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⑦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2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2장 7절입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2장 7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요한계시록 2장 7절은 에베소 교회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예수님의 메시지입니다. 일곱 영이 일곱 교회에 전하는 메시지를 잘 들으라는 것입니다. 귀 있는 자란 이미 바이블 매트릭스 ⑦ 101에서 언급했듯이 한 사람이 일어서서 큰 소리로 성경을 읽으면 교인들은 그 말씀을 잘 귀담아 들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성경의 기록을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결론을 내릴 때 자주 쓰는 귀중한 말씀의 구절이 바로 귀를 갖고 있는 자는 잘 들으라는 것입니다. 귀를 갖고 있지 않은 인간은 없습니다. 누구나 귀를 갖고 있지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의 진리를 깨닫는 자만이 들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귀 있는 자란 바로 깨닫는 자이며 믿고 행동하는 자입니다. 한글 성경이 성령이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는 잘못 번역한 것입니다. 성령이 아니고 영입니다. 이미 바이블 매트릭스 ⑦ 108과 109에서 언급했듯이 이때 영은 요한계시록 1장 4절에 하나님 아버지 보좌 앞에 일곱 영으로 7대륙에 보내져 세밀하게 살피고 경청하는 최첨단 모니터링 및 통신 시스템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의 의미는 요한일서 5장 4절에서 5절에 정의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세상을 이기는 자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13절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와 같이 구원을 얻는 자가 이기는 자란 뜻입니다. 이는 요한계시록 2장 26절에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의 의미와 같은 것이지만 여기에는 내 일을 지키는 자, 즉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임을 온 세상에 증거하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말씀과 행적을 끝까지 지키고 증거하는 자가 추가됩니다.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 예수님 재림 전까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을 증거하고 의롭게 죽은 자 또는 거룩하게 순교한 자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주어 먹게 하리라. 예수님의 재림시까지 끝까지 견디고 이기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아버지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을 권리를 준다는 것입니다. 이미 바이블 매트릭스 7 142에서 언급했듯이 이때의 낙원은 세 번째 하늘에 있습니다. 견디고 이기는 자들, 즉 의로운 자들과 순교한 자들의 영 또는 영혼은 세 번째 하늘인 낙원으로 가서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미 바이블 매트릭스 7 112에서 언급했듯이 이기는 자들은 예수님께서 공중재림하실 때 첫째 부활에 참여하여 요한계시록 20장의 천년왕국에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들이 되어 왕노릇하다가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의 새 하늘과 새 땅에 건설될 새 예루살렘과 만국에 들어가 생명나무와 생명수를 마시면서 왕노릇하게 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에베소 교회를 마치고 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2장 8절 11절에 두 번째 교회인 당시 존재했던 서머나 교회의 배경과 역사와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